아름답고 예쁜 가슴에 여러가지 조건 중에 하나가 그런 걸 질문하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가슴골이 어떻게 형성이 돼야 예쁘냐요. 또 그런 질문하는 분들이 계세요. 무슨 고속도로 가슴골이 생겨서 만족스럽지 않다더니 Y형 가슴골이라느니. 아주 쉽게 간단하게 정리하면은요, 가슴골이 절대로 일직선이어서는 안 되겠죠. 고속도로 이런 걸 가슴골이라고 하는 모양인데 일직선이 돼서는 안 되죠. 아름다운 가슴골은 위쪽에서는 좀 덜 벌어진 Y자형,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조금 더 급격히 벌어지는 Y자형이면은 가장 아름다운 가슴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가슴골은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 저 물방울 보형물 요즘은 많이 안 쓰고 있겠습니다만은 혹시라도 물방울 보형물을 사용하신 분들, 옛날에 사용하신 분들은 골이 잘 형성이 덜 돼요. 그리고 가슴 파인 옷을 입으면은 골이 별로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슴이 별로 커졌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한때 무슨 물방울 보형물을 안 쓰면은 유행에 뒤떨어진 것처럼 착각들을 했었죠. 너도 나도. 물방울 보형물의 대부분은 텍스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칠거칠한 표면이 거칠거칠한 텍스처로 되어 있어서 지금으로부터 한 7, 8개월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사용이 금지가 되어 있죠. 이 텍스처, 거칠거칠한 보형물은 ALCL이라는 림프암을 일으킨다고 보고가 되고 지금 세계 곳곳에서 보고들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작년에 벌써 2명 이상 보고가 됐죠. 따라서 물방울 보형물은 거의들 쓰고 있지 않은데 혹시라도 쓰는 분이 계신다면은 그거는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 골이 별로 위쪽에 생성이 안 되고 또 잘못하면은 물방울 보형물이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삐뚤어져서 이 가슴골이 똑바르지 않고 옆으로 휜다거나 우측으로 휜다거나 좌측으로 휜다거나 좀 불규칙할 수도 있는 이런 결함이 있습니다. 고속도로 가슴골이라는 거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은 근육 운동 하시는 남자들 있죠. 보면은 안에 대흉근이 여기 발달하게 되면은 고속도로처럼 골이 쫙 길쭉하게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가슴골을 이쁘다고 생각하십니까? 남자에게 있으면 이쁘지만은 여성에게 있으면 결코 아름다운 게 아니죠. 이 Y자, 쌍 Y자로 되어 있으면서 위쪽은 좀 덜 벌어지고 아래쪽은 Y자 모양이 좀 더 벌어진 이런 가슴골이 가장 예쁜 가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